나흘간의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내일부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아쉬움이 가득했던 연휴 마지막 날 풍경을 조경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향을 찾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들로 기차역이 북적입니다. 훌쩍 지나버린 연휴가 야속하지만 부모님의 정을 듬뿍 담아갑니다. 손자 먹이려 직접 담근 김치까지 바리바리 싸주신 부모님 사랑에 가슴이 뭉클합니다.
아들이 할머니 김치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또 손수 담아가지고 주셔가지고 또 명절 음식이랑 또 어머니께 좀 싸주셔가지고.
직장인들은 아직 피로가 풀리지 않은 표정이지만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다시 힘을 내봅니다.
어쨌든 많이 쉬었으니까 밀린 일들 좀 잘 처리하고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좀 힘들지 않으실까요? <laughs>
아무래도 그 추석 연휴 그런 후유증 같은 게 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네.
영화 촬영지로 알려진 교도소 세트장. 연휴 마지막 날을 맞아 삼삼오오 모여든 가족 나들이객들은 깜짝 공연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글링과 쟁반 돌리기 등 묘기에 가까운 공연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막 신기하게 막 불로도 하고 막 그 자전거도 막 그냥 작은 자전거 막 타고 막 신기했어요.
아, 필요 다 없으세요? 다 부자들이신가 보다. 네. 아, 오늘 오신 분 중에서 네, 좀 우리 가족이 좀 많이 오신 분. 네. 몇 분이서 오셨어요?
기대 이상으로 완전 신기했어요.
10명이요?
오랜만에 찾아온 꿀 같은 황금 연휴. 설렘으로 고향을 찾았던 사람들은 이제 저마다의 방법으로 일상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KBS News 조경모입니다.